자, 이제는 또 half roll 칼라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반원이 된다 해서 하프 롤이라고 하는데, 이 하프 롤이라는 말보다 이제 수트인이라서 스텐 칼라라는 말을 많이 쓰죠. 그래서 수트인 이렇게 칼라라고 이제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하프 롤 칼라라고 주로 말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블라우스용이 있고 이제 코트용이 있는데, 이제 우선 블라우스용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블라우스용은 좀 여러분들이 여성용 블라우스에 많이 있기 때문에 목을 많이 파지는 않아요. 많이 파지는 않고 칼라를 칼라 끝을 약간 부드럽게 굴리는 경우도 뭐 많이 있죠. 그래서 뾰족하게도 하고 이렇게 굴리기도 하고 해서 여러분들이 일단 한번 굴리는 모양으로 그려봤어요. 그려보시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옷이 이제 이렇게 나가면 이제 블라우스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박스형에 이제 옷을 이제 허리선에 이렇게 넣어 입었다 하면 이제 이렇게 곤주름이 생기겠죠. 다음에 이제 단추가 이렇게 여며질 겁니다. 다음에 이제 소매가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달리겠죠. 그러면 이제 이것도 뒤에 카라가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쓰면서 이제 카라가 내려앉겠죠. 그래서 요거는 칼라가 약간 높은 듯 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낮게 할 수도 있는데 이제는 3.5 정도를 한번 잡아보고요. 그리고 칼라 뒤 칼라도 조금 한 5cm로 이제 이렇게 변형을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대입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옆목을 팔 수도 있고 안 팔 수도 있는데 그냥 파는 걸로 편안한 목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파는 걸로 해서 1cm 정도 파는 걸로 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파도 되고 안 파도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이제 목선을 잡았습니다. 목선을 잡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블라우스이기 때문에 다시 이제 목에서 얼만큼 내려오느냐가 이제 관건인데, 우리가 딱 달라붙으면 사실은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최소 이제 1.5에서 3cm까지 내려옵니다. 그래서 1.5에서 3cm까지. 그래서 1.5는 이제 첫 단추를 좀 오픈해서 입는 경향이 많고요. 3cm 정도 내려오면 이렇게 잠궜을 때, 단추를 끝까지 잠궜을 때 목선이 이제 편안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 3cm로 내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옆목도 파도 되고 안 파도 되는데, 이것도 이제 더 파도 되고 안 파도 되는 것을 이제 좀씩 저는 파서 편안한 걸로 이제 그냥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냉단도 우리가 지금 다 2cm 낸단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단추가 조만하면 1.5cm의 낸단을 잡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그때대로 조정을 하는 걸로 하고, 이건 기본 원리기 때문에 그냥 2cm 기본 낸단으로 해서 그대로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이제는 위치가 다 나왔죠. 그래서 옆목 1cm 파고 앞목 3cm 파고 낸단 2cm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올라올 때 1cm 깎인 데에서 3.5cm가 올라옵니다. 3.5cm. 3.5cm 올라와서 목점 3cm 파인 거와 3.5cm를 이번에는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예요. 바로 곧바로 연결을 해 주셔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8cm 안내선 동일합니다. 동일하거든요. 자, 그래서 B. 근데 이제 제가 이게 굳이 이렇게 하프 롤이라고 쓴 것은 반원이라는 말이거든요. 반 정도 돌아간다는 옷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픈 칼라 같은 경우는 칼라가 이렇게 해서 반이 아니고 좀 작겨지면서 칼라가 이렇게 나갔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게 그대로 오므라들었거든요. 오므라들어서 그래서 하프 롤이라는 말을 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B죠. 그래서 요거는 더 많이 뒤로 꺾어져야 됩니다. 이게 원이 되기 위해서는. 그래서 지난번에는 5cm를 잡으면 마이너스 1.5를 했는데 이번에는 마이너스 1.5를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하면 안 되고요. 그대로 5cm가 오는 겁니다. 그대로 5cm가 와서 꺾임이 이렇게 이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이 뒤로 작겨져야지 원이 돼요. 그래서 A선이 이렇게 많이 꺾임이 이렇게 해서 많이 휘어져야 됩니다. 그게 C예요. C. 꺾임 이동. 그런 다음에 이제 1cm 그 옆목 깎은 데에서 이제 평행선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 C선에, 넘어진 C선에 이제 평행선을 잡아주죠. D를 잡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원래 목선 9cm 좀 안 되는 듯한 그 목선이 되면서 연결되게 해줘야 돼요. 중심 E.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다시 완성된 5cm가 또 다시 오겠죠. 다시 5cm가 와서 직각을 이렇게 형성해야 됩니다. 이렇게 직각을 형성해야 돼요. 그래서 카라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목은 여기서 이제 카라선이 먼저 이렇게 갑니다. 이건 카라선을 먼저 잡아줘요. 먼저 카라선을 잡아주고, 목은 칼라선이 잡힌 데에서 1 내지 1.5cm를 이렇게 원으로 그립 떨어지는 원을 이 3분의 1 지점이, 잘 쓰는 것도 잘 쓰셔야 돼요. 1.5 이거 떨어지는 자를 이렇게 쓰셔야지 또 이렇게 써서 우위를 파면 안 됩니다. 우위를 파면 안 되고 자를 반드시 아래로 해서 이렇게 밑으로 파서 이렇게 1.5cm만 앞목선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뒷목은 이렇게 되고 이건 칼라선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칼라는 당연히 이제 또 5mm 정도 떨어지는 완만한 곡선으로 마무리를 이렇게 쳐줘야 돼요. 쳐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꺾임에서부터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기는 5mm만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대로 이렇게 밑을 향해서 그대로 그래야 칼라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거든요. 이따 접으면 아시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깃 방향은 꺾임에서, 그냥 꺾임에서 직각으로 이렇게 깃이 올라가면 됩니다. 깃이. 꺾임에서 이제 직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꺾임선에 이제 직각으로 올라가서 전체에 역시 이제 1 내지 2cm 정도 해서 이게 8cm니까 한 9cm 정도, 9cm 정도를 해서, 자, 이것을 이제 보기보다 또 잘 못 그리셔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연스러운 흐름의 선을 얘보다 이제 좀 죽여서 이렇게 흐름의 선을 약간 이렇게 그려요. 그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자를 그대로 돌려서 이제 마무리를 이렇게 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각진 옷은 이제 그대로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것은 이제 라운드로 돌리고 싶으면 이 상태에서 지금 자가 마땅하지 않게 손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라운드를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라운드로 돌려서 모양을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여기까지 한 5번까지는 아니래도 한 3번 정도 연습을 해보세요. 연습을 각자 해보신 다음에 이제 진도를 또 따라가도록 하세요. 그래서 각자 여기서 영상을 좀 잠깐 멈추고 연습을 해보세요. 쭉 다 한꺼번에 다 보지 마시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목점을 정한 다음에 꺾임 높이에서 곧바로 가서 8cm 정도 했죠. 이건 항상 8cm예요, 기준. 거기서 직각으로 갈 때 그냥 5cm 그대로 간다. 마이너스 1.5 하면 절대 안 된다. 안 되고 5cm 그대로 가서 꺾임 이동하고 평행선. 그 다음에 이제 뒷목 사이즈 가서 직각으로 올라가고 다시 5cm 해서 많이 옆으로 뉘어줘야 된다. 이제 이 얘기예요. 그렇게 되고 이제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연습을 했다 치고 저 이제 또 다시 대입을 하겠습니다. 안단이 이제 7cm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4cm 더 조금 해도 되는데 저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넉넉한 이제 그런 부속을 좀 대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원단이 없으면 한 1, 2, 2, 3, 4 이렇게 와도 상관은 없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저는 넉넉하기를 원해서 이렇게 좀 잡아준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잡고 이제 안단은, 자, 블라우스 안단일 땐 여기가 붙어 있어야 돼요. 안단은, 그러니까 블라우스일 때, 오픈 칼라일 때 우리가 여기가 붙어 있듯이 안단이 따로 제작이 되는 게 아니고 붙어 있어야 됩니다. 일단 이제 붙어서 이제 부속을 띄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다트는 이건 칼라 밑으로 빼면 미워지니까 대부분 이제 블라우스는 암홀 다트를 많이 써요. 그래서 암홀 다트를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그럼 암홀 다트는 이제 어떻게 됐죠? 그 전체 2등분에서 앞판에 그 2등분에서 1.5 정도 내려왔죠. 1.5 정도 내려온 선을 자, 자르고, 그럼 여기는 3cm 정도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MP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앞판 이제 저기 그 다트가, 암홀 다트가 이제 소화되는 거예요.